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수요말씀나눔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전도서 말씀 함께 나눕니다. 이 말씀이 땅에 떨어지지 않고 우리 심령의 마음 밭에 이 말씀이, 복음이 심겨져서 귀한 열매를 맺는 그런 우리의 삶 되길 주 앞에 구합니다. 주님, 이 말씀 우리에게 있어서 생명의 말씀입니다. 어둠인 우리에게 있어서 빛 되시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참 우리에게 적용되어지고 실제가 되어서 우리가 이 말씀으로 살아가는 그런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오늘은 전도서 6장 7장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6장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해 아래서 한 가지 폐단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에게 중한 것이라. 어떤 사람은 그 심령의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능히 누리게 하심을 얻지 못하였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사람이 비록 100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 심령의 낙이 족하지 못하고 또 그 몸이 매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저보다 낫다 하노니 낙태된 자는 헛되이 왔다가 어두운 중에 가매 그 이름이 어두움에 덮이니 햇빛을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나 이가 저보다 평안함이니라. 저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낙을 누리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그 사람의 수고는 다 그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은 차지 아니하느니라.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뇨? 인생 앞에서 행할 줄을 아는 가난한 자가 무엇이 유익한고? 눈으로 보는 것이 심령의 공상보다 나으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이미 있는 무엇이든지 오래 전부터 그 이름이 칭한 바 되었으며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안 바 되었나니 자기보다 강한 자와 능히 다툴 수 없느니라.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많은 일이 있나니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하랴. 헛된 생명의 모든 날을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의 사람에게 무엇이 낙인지 누가 알며 그 신후에 해 아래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을 누가 능히 그에게 고하리요. 7장. 아름다운 이름이 보배로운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결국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가 이것에 유심하리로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함으로 마음이 좋게 됨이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자의 마음은 연락하는 집에 있느니라. 사람이 지혜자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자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매자의 웃음소리는 손 밑에서 가시나무에 타는 소리와 같으니 이것도 헛되니라. 탐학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많게 하느니라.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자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것이 묻는 것이 지혜가 아니니라. 지혜는 유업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하도다. 지혜도 보호하는 것이 되고 돈도 보호하는 것이 되나 지식이 더욱 아름다움은 지혜는 얻는 자의 생명을 보존함이니라. 사람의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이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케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 하나님이 이 두 가지를 병행하게 하사 사랑으로 그 장래의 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내가 헛된 날에 이 모든 일을 본즉 자기의 의로운 중에 멸망하는 의인이 있고 자기의 악행 중에서 장수하는 악인이 있으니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 말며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스스로 패망케 하겠느냐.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 말며 우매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기한 전에 죽으려느냐. 너는 이것을 잡으며 저것을 놓지 마는 것이 좋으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모든 일에 벗어날 것임이니라. 지혜가 지혜자로 성읍 가운데 열 유사보다 능력이 있게 하느니라. 선을 행하고 죄를 범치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아주 없느니라. 무릇 사람의 말을 들으려고 마음을 두지 말라. 염려컨대 네 종이 너를 저주하는 것을 들으리라. 너도 가끔 사람을 저주한 것을 네 마음이 아느니라. 내가 이 모든 것을 지혜로 시험하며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지혜자가 되리라 하였으나 지혜가 나를 멀리하였도다. 무릇 된 것이 더 멀고 깊고 깊도다. 누가 능히 통달하랴. 내가 돌이켜 진심으로 지혜와 명철을 살피고 궁구하여 악한 것이 어리석은 것이요 어리석은 것이 미친 것인 줄을 알고자 하였더니 내가 깨달은즉 마음이 올무와 그물 같고 손이 포승 같은 여인은 사망보다 독한 자라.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는 저를 피하려니와 죄인은 저에게 잡히리로다. 전도자가 가로되 내가 낱낱이 살펴 그 이치를 궁구하여 이것을 깨달았노라. 내 마음에 참아도 아직 얻지 못한 것이 이것이라. 1000 남자 중에 하나를 얻었거니와 1000 여인 중에는 하나도 얻지 못하였느니라. 나의 깨달은 것이 이것이라. 곧 하나님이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은 많은 꾀를 낸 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특별히 전도서 6장하고 7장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6장 말씀을 간단히 정리하면 누리고 만족하지 못하는 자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2절까지는 부귀를 소유했으나 누리지 못하는 자에게 대하여 말하고 있고요. 3절에서 6절까지는 자녀가 많고 장수하여도 만족을 누리지 못하는 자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즉, 아무리 소유하고 많이 누리고 그렇더라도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는 참 만족이 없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전도서 7절에는 그런 인생에 있어서 참 지혜를 말하고 있는데요. 그것보다 나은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전도서를 함께 나누면서 계속 나왔던 것들이 뭐뭐보다는 뭐뭐가 낫다 이런 말을 해요. 세상에서는 그 나음에 대해서 참 지혜라고 말하지만 결국에 전도자는 그것 또한 헛것이라고 말하면서 참 예수 그리스도를 제외한 모든 인생사는 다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고 다 허상이다 라고 전도자는 오늘 6장 7장에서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헛것, 헛됨이라는 것은 죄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7절에 보니까 그런 우리의 본질을 함축해서 말하는 내용이 있어요. 사람의 수고는 다 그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은 차지 아니하느니라. 모든 우리의 인생이 결국은 다 우리의 입을 위함이래요. 즉 자기 자신을 위한다는 것이죠. 또한 그런 자기 자신을 위하여 내가 무엇을 나에게 다 채우고 나에게 집어넣어도 결국은 차지 않는다 라고 말하는 것이 참 진리예요. 맞는 말이에요. 우리의 인생을 되돌아보고 지금 우리의 삶을 살펴보고 앞으로의 삶을 볼 때도 예수 그리스도 없는 우리의 삶은, 우리의 인생은 결국은 내가 주인 돼서 사는 것이요. 그 내가 주인 돼서 사는 삶은 결국은 나를 위한 삶인데, 그런 나를 위한 삶은 참 만족이 없다라는 것이죠. 참 채워짐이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존재를 처음 지으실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어요. 그 형상은 곧 인격체로, 인격을 지닌 존재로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알 수 있고요, 느낄 수 있고요, 결정할 수 있어요. 그런 지정의가 곧 하나님을 닮은 형상으로서 지어진 우리의 존재인데요. 그런데 첫 번째 사람, 첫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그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는 그런 죄를 짓는 그 결과로 말미암아 우리의 존재는, 우리의 인격체는 결국은 죄로 인하여 망가졌고 하나님의 형상이 아닌 죄의 형상으로, 사단 마귀의 형상으로 살고 있는 우리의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의 형상은 물론 하나님의 형상을 담고 있는 부분들이 있지만 결국은 그 존재의 모든 결론은 죄로 인한 죽음, 사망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주인 되어서, 내가 주체가 되어서 나라는 자아가 나의 주인 되어 사는 죄인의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성경은 그런 우리의 존재들을 말하고 있어요. 구약에서는 특히 이스라엘 백성을 그런 우리의 존재의 거울로서 우리의 모습을 비춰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을 많이 섬겼어요. 그런데 그 우상을 섬기는 모습이 결국은 죄로 인하여 죄에 물들어 어둠 가운데, 죄 가운데, 사망 가운데 사는 우리의 인격체의 모습, 그 모습의 발현이 바로 우상을 섬기는 모습으로 보여지는 것이 그렇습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만의 우상을 가지고 있어요. 나라는 우상을 가지고 있어요. 또한 어떤 이 세상에 그 어떠한 우상을 세워놓고 나를 위하여, 내 입을 위하여 사는 우리의 존재의 모습이 얼마나 많은지. 그래서 칼빈, 우리 신앙의 선배 칼빈은 이렇게 말해요. 우리의 마음은 꺼지지 않는 우상의 용광로와 같다. 꺼지지 않는 불과 같이 우리의 마음에는 그 우상을 끊임없이 만들어내요. 그리고 그 우상을 섬겨요. 즉, 나를 섬기고 나를 위한 삶.
옛 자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삶을 우리는 죄로 인하여 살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전도서에는 그런 삶을, 그런 우리의 존재를 결국 헛됨이라는 단어로 정의합니다. 우리의 존재도 헛되고 우리가 그 존재로서 사는 모든 행위와 삶은 헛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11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많은 일이 있나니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하냐. 모든 것이 유익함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말씀 가운데서 참 우리에게 해답을 주는 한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전도서 7장 28절에 보니까 전도자가 가로되 내가 낱낱이 살펴 그 이치를 궁구하여 하나 깨달은 것이 있다 라고 말하는데요. 그 깨달은 것이 무엇이냐면 28절 후반절에 보니까 1000 남자 중에서 하나를 얻었거니와 1000 여자 중에서는 하나도 얻지 못하였다. 참 이 말이 추상적인 말이지만 저는 이렇게 해석되어지고 아멘되어져요. 우리 인간 존재를 성경에서는 여인으로 많이 비유해서 말하곤 합니다. 1000명의 여자 중에는, 1000이라는 숫자는 정확한 어떤 숫자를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상징적으로 모든 것이 찼다라는 그런 표현으로도 성경에서 쓰이는데요. 모든 여자 중에서 하나도 얻어진 여자가 없다라는 거예요. 얻어졌다는 건 무슨 표현일까요? 그 다음에 29절에 보니까 나의 깨달은 것이 이것이니라 하면서 또 하나의 깨달음을 말하는데, 곧 하나님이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은 많은 꾀를 낸 것이니라. <laughs> 이 말이 우리의 얘기죠. 또한 우리의 본질을 대표하는 첫사람 아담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지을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정직한 자로 세우셨고 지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써, 꾀를 내므로써 우리는 죄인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것이죠. 그런 우리를 얻어지지 못한 1000명의 여인으로 이 전도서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의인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앞에서 누가 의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을까요?
그 누구도 쓸 수 없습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 얻어지는 자는 없습니다. 그런데 1000 남자 중에서 하나를 얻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저는 그 하나로 얻어진 그 남자가 바로 마지막 사람, 마지막 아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임을 믿습니다. 그 한 분만이 얻어졌어요. 그 얻어짐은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가운데 증명되고 확증된 사실입니다. 실제입니다. 우리도 첫 여자 되어서 얻어지지 못하여 다 죽음과 사망의 결론이 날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 그런 우리의 존재를 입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참 남자 되시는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고 다시 사심으로써 얻어짐으로써 하나님 마음에 흡족하게 만들어 주시는 그 상황을 십자가에서 이루심으로써 우리의 존재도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얻어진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이. 그래서 이 얻어진 한 남자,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요. 그분을 통하여 우리도 얻어진 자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지정의, 우리의 인격이 새로 재창조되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분을 옷 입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제 우리가 아는 것, 우리가 느끼는 것, 우리가 결정하는 것이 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참 지혜를 알게 되고요. 그분으로 우리의 감정이 그분으로 통하여 표현되고요. 또한 우리가 결정하는 모든 결정과 의지와 결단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볼 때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을 닮은 형상이라고 말할 수 없지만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분은 참 하나님의 형상이거든요. 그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아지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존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참 주님께서 얻음받은 한 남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도 얻음받은 존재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분명하게 우리가 깨닫습니다. 그 사실을 잊지 않고 그 사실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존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